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드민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난 수업의 연장선인 경기 방법과 규칙 이 탄입니다. 오늘의 수업 순서입니다. 배드민턴에서 무효 처리되는 상황과 심판 카드, 그리고 휴식 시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무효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경기 중에 주심 혹은 선수가 경기를 중단하기 위해 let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바로 전에 서비스했던 선수가 다시 서비스를 하며 경기를 재개합니다. 어떤 상황에 let이 선언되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시버가 준비가 되기 전에 서비스를 했을 때입니다. 배드민턴은 예절이 중시되는 스포츠라고 배웠잖아요. 상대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예를 들면 신발끈을 정리하고 있거나 뒤돌아 있을 때, 그럴 때 서비스를 행하는 태도는 굉장히 몰상식한 태도겠죠. 단, 이러한 상황에서 리시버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내가 준비가 안 됐는데 서버가 서비스를 한 거야. 그럴 때 본능적으로 그 서비스를 받아치려고 하면 그건 리시버도 준비가 된 상태라고 해석하기 때문에 경기가 그대로 진행되고 맙니다. 따라서 내가 리시버일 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서비스가 왔다면 절대로 치지 말고 let을 선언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서버와 리시버 둘 다 반칙했을 때입니다. 이럴 때는 공평하게 무효 처리합니다. 세 번째, 라인 심판이 보지 못했거나 심판이 판정할 수 없을 때 무효 처리됩니다. 간혹 선수에 가려서 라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럴 경우를 말합니다. 네 번째, 서비스가 리턴된 후, 즉 이제 서로 주고받는 랠리 상황에서 셔틀콕이 네트 윗부분에 걸려 멈춘 경우 경기가 중단되고 다시 시작됩니다. 다섯 번째, 경기 중 다른 코트에서 셔틀콕이 들어와 경기를 방해했을 때 또는 그 밖에 예측할 수 없는 우발적인 상황이 일어난 경우 let이 선언됩니다. 마지막으로 랠리 중 셔틀콕의 베이스와 깃털이 완전히 분리된 경우 let이 선언됩니다. 단, 공중에서 분해된 경우는 let이 선언되지만 바닥에 떨어진 이후에 분리가 되는 경우는 점수가 인정됩니다. 두 번째 주제, 카드입니다. 여러분, 배드민턴 경기에도 레드카드, 옐로우카드 이런 게 존재할까요?
네, 옐로우, 레드, 블랙 카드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옐로우 카드는 경고를 의미합니다. 라인 심판에게 영향을 끼치려는 선수의 행동, 비속어 사용, 저속한 행위, 고의적인 셔틀콕 손상, 라켓이나 용품의 파괴, 스포츠맨십에 어긋난 행동 등의 옐로우 카드가 부여되며 이는 점수에는 영향을 끼치진 않습니다. 레드 카드는 일 실점을 줍니다. 옐로우 카드를 받은 선수가 다시 한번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거나 강도 높은 항의를 할 때 주심의 재량으로 줄 수 있습니다. 일 실점과 함께 서비스권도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블랙 카드는 퇴장입니다. 주심이 아니라 심판장이 가지고 있는 카드이며 레드 카드를 받았음에도 선수의 행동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을 때 주어집니다. 심판장은 주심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 경기의 총책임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주제는 인터벌입니다. 여러분, 경기 도중에 어, 갈증이 너무 심하거나 화장실이 급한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수 마음대로 아무 때나 경기를 중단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선수에게 이런 자유를 주면 경기 흐름이 자신에게 불리할 때 흐름을 끊기 위해서 부당하게 계속 경기를 중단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인터벌, 즉 휴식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매 게임에서 한 편의 선수가 십일 점에 도달할 경우 육십 초 이내의 휴식 시간이 주어지며 또 각 게임 사이사이에 백이십 초 이내의 휴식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시간을 이용해서 개인 용무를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저번 시간과 이번 시간에 배웠던 규칙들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 한 편 보고 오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서버 그리고 받는 사람이 리시버면 서버와 리시버가 모두 준비가 된 상황에서 서비스가 시작돼야 됩니다. 서브를 넣는 사람은 서브를 받는 리시버가 준비가 됐는지를 반드시 확인한 후 넣어야 돼요. 자, 요거 애매한 경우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리시버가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서브를 했습니다. 그럼 상대편에서 어 준비 안 됐으니까 다시 누르라고 하겠죠. 자, 그랬는데 리시브를 할 준비가 안 돼 있어. 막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서브가 들어왔어. 그러면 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어? 나 준비가 안 돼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모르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서브가 들어오니까 나도 모르게 어 이렇게 치게 되면 그걸 치던 못 치던 리시버가 준비가 됐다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잘 들어가면 상관없지만 이게 만약에 실수를 했어요. 그러면 실점이 됩니다. 서브를 할 때 앞에 여기 서비스 라인이 있어요. 자, 여기를 밟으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어, 파울.
리시버도 똑같습니다. 리시버도 서브를 받을 때, 자, 발이 라인에 밟지 않도록, 자, 최대한 이렇게 붙어서 받습니다. 어? 파울. 서버가, 자, 라켓을 이렇게 준비하고 라켓이 뒤로 갔다가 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자, 뒤로 갔다가 앞으로 나가려는 순간 그 누구도 방해를 하면 안 돼요.
자.
어. 서버도, 자, 라켓이 뒤로 갔죠? 그럼 무조건 쳐야 돼요. 자, 갔다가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안 됩니다. 자, 라켓이 뒤로 갔다. 그러면 무조건 나와야 돼요. 자,
아이, 조금. 됐어.
그 다음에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못 맞춰요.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어, 미안. 다시 할게. 요거 안 됩니다. 무조건 파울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은 자, 서브를 넣을 때까지. 자, 셔틀콕을 쳐서 셔틀콕이 날아가기 바로 직전까지. 자, 셔틀콕을 준비해서 뒤로 갔다가 셔틀콕을 탁 맞춰서 셔틀콕이 날아가기 바로 직전까지는 두 발이 모두 붙어 있어야 돼요, 지면에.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공이 날아가기도 전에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그렇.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 셔틀콕을 칠 때 무조건 여기 코르크 부분, 여기부터 쳐야 됩니다. 자, 깃털을 먼저 치면 폴트예요. 파울입니다. 자, 그러려면 서브를 할 때, 자, 이렇게 안쪽으로 손을 이렇게 비틀면 셔틀콕이 이렇게 나를 향해요. 그러면 코르크 부분부터 칠 수 있겠죠? 자, 자, 다음은 자, 셔틀콕 이 전체가 어디보다 밑에 있어야 된다? 자, 고정 높이 제로 일 점 일오 미터 밑에 있어야 된다. 아까 저는 자, 배꼽 좀 위에 요 정도였어요. 저는 기억을 하죠. 자, 요 정도. 자, 여기서 밑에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파울입니다. 자, 이것도 자, 제가 서브를 넣으면 상대편의 서비스 라인을, 그 앞에 있는 요 라인을 넘어가야 됩니다. 서비스 라인. 이 서비스 라인을 서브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이 코르크 부분이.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코르크가 안 넘고 여기 맞는다. 그러면 이거는 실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요게 요 라인에 맞거나 라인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걸치면 다 인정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서브를 넣을 때 나의 파트너가 뒤쪽에 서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통 서버의 뒤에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여기에 서는데 왜 여기에 서냐면 오른쪽 왼쪽을 다 가기에 가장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아, 나는 그냥 여기에 서 있을래. 됩니다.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다 돼요. 단 안 되는 경우는 하나예요. 자, 서버를 누르는 사람, 그 다음에 리시브를 하는 사람 사이에서 시야를 가리는 위치에 있으면 안 돼요. 뭐 여기서 서브를 누르는데 뭐 여기 와 있다거나 뭐 여기 와 있다거나 그런 경우는 안 되고 그 외에는 다 됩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가운데 서는 게 좋겠죠, 그죠? 야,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거 됩니다. 너 그, 저거 돼, 안 돼? 돼, 안 돼? 됩니다. 돼. 이거 돼? 돼, 안 돼? 됩니다. 자, 저거 돼, 안 돼? 자, 저거 돼, 안 돼?
자, 지금까지가 자, 대한배드민턴 협회에 나와 있는 배드민턴 규정에서 서비스 관련된 부분을 다 설명을 드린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라인 심판이 보지 못했거나 심판이 판정을 할 수 없을 때 무효 선언되며 리시브한 선수가 서비스하며 경기를 재개한다. 정답은 X입니다. 앞부분은 맞아요. 하지만 이런 무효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서비스했던, 바로 직전에 서비스했던 선수가 다시 서비스하면서 경기를 재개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랠리 중 셔틀콕이 네트 위에 걸려 멈춘 경우 라켓이 네트에 닿지 않게 아주 조심히 셔틀콕만 치면 이어갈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랠리 중 네트 위에 셔틀콕이 걸려 멈춘 경우는 렛이 선언되고 무효, 중단된다고 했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갈게요. 안녕.